조재임금을 닦아갖고 스스로 어, 성불할 수 없는 중생들을 위해서 대행하고 재석해서 어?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을 갖다 만들어갖고 누구나 이것을 일컬어 염불하면은 극락왕생에서 성불할 수 있도록 부처님께서 자기, 자기가 세우신 서원을 그대로 실천해버린 거야. 그러니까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요, 누구나 딱 극락왕생할 수 있어. 아무리 그 사람이 나쁜 죄업이 많고 악업이 있다 하더라도요, 회심하고 염불하면 극락할 수 있다고. 그거 뭐 선도사 스님 어렵게 그 수십 번이 나오더만, 수십 번 나오더만, 수백 번 나오더만, 응? 진실로 염불하면은 일 년, 오 년, 삼 년에도 극락왕생할 수 있고, 어? 어? 정말 그 아미타 부처님의 약정을 믿고 극락세계 이 땅을 믿고 아미타 부처님께 딱 기하면요, 어? 염불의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어? 단 한 번을 하더라도 정말 해야 돼. 진심으로 해야 돼. 이게 중요한 거야. 응? 선대여사님께서 뭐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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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여러분들, 스님 말이 진짜 거짓말인가? 여러분들 그, 그 오부구원 가운데, 어? 법사찬 그나, 법사찬 읽어보세요. 그 스님이 그, 저, 어, 오부구원 그, 그 오부구원 그, 그, 저, 저, 순정시대 올려놨거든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질, 불, 불교의 진리를 제대로 알려고 하면요, 오부근을 제대로 알아야 돼. 오부근을 모르면요, 오부근은 또 모르면서요, 아, 제대로 모르면서, 어? 불교를 안다고 말하면요, 어? 그거는 좀 못알린 놈이야. 내가 솔직히 할까요? 어부근을 뭘, 뭐, 뭐, 안 읽어보고 그걸 이해 못하면요, 법상에 오르면 안 돼! 어? 어? 부처님의 핵심, 정화, 정수, 어? 어? 요법을 모르는 거야, 여러분들. 그걸 알아야 돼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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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있잖아요, 사첩서에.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, 어? 가장 깊은 뜻은 중생들에게 나무아미타불을 일컬어서 극락왕생에서 성불하도록 하기, 그걸 가르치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것이 부처님께서 품으신 지향하시는 가장 깊은 뜻이라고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요, 이 세상 모든 것은 번뇌 덩어리, 욕심의 덩어리, 여기는 독이 섞여 있어. 중생들이 지향하는 선들은 어? 어? 다 거기는 문제점이 있다 이 말이요. 문제점이 없는 완벽한 선, 하나의 하자가 없고 결점이 없는, 어? 선은 뭐냐? 그 나무아미타불밖에 없어. 나무아미타불, 그걸 알아야 돼. 어?
여러분들 내 말 뭐 알아듣거든요. 앞으로 어? 정신 딱 차리고 스님 말을 깊이, 예? 공부하고 명심하고 사유하고 어? 관찰해서 여러분들이 예? 진정한 불교를 이해하도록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어, 스님이 오늘 법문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러고 앞으로는요, 딱 하루에 한 개씩 유튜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그 유튜브를 올리는데, 그 이제 그 내가 좀 고민되는 것은요, 근기가 뛰어나고 전생에 부처님과 인연이 많은 사람들은 내 말을 들으면 대단히 이해를 하는데, 수준이 낮고 저열하고 바보 멍텅구리 같은 인간들은 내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, 어? 어? 자기네들이 이해를 못하니까, 어? 좀 그렇더라고요, 내가. 어? 그 좀 뭐랄까 말을 못하겠네요. 어? 그 뭐 그러니까 어? 내가 법문하는 거는 어? 핵심을 딱 집어서 이해를 이해시키도록 이렇게 법문을 하도록 하려고 하는데 중생들이 잘 못 알아들으니까 스님도 좀 답답해요. 염불 좀 하겠습니다. 나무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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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불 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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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.